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팔월 팔일 토요일 오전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국토교통부 보도자료에 대해서 한번 읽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어, 돈은 철도를 따라 흐른다 또는 도로를 따라 흐른다라는 것이 투자의 경험, 특히 부동산 투자의 경험 중에 하나인데요. 그만큼 부동산 정책에 따라서, 어, 여러분께서 투자를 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팔일자 기사고요. 철도 분야 민간 제한, 민간 투자 사업이 확대된다. 국토부 철도 민간 제한 사업 우선 검토 대상 선정 기준 발표, 철도의 공공성을 유지하면서, 자, 철도라는 것은 이제 국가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세금으로 갖고 하기 때문에 공정성이 굉장히 중요하죠. 민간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적극 수용하겠다. 그래서 시너지를 내는 것입니다. 철도의 국책사업의 그런 어떤 fair, fairness, 공공성. 그 다음에 창의적인 것을 적극 수용하겠다. 국토교통부 김현미 장관은 철도 분야 민간 제한 방식의 민간 투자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하여 민간 제한 사업 우선 검토 대상 선정 기준을 마련하고, 왜냐면 이것도 사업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민간이 들어온다는 것은 사업성이 있고 투자 가치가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철도산업위에 보고했다고 밝혔다. 이번 기사 내용이, 어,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한번 다 읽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교통편의 증진, 또 경제 활성화, 철도를 개발할 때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경제 일자리 창출이 되는 거죠. 철도 사업 추진 과정에서 민간의 여유 자금과 창의성을 가지고 적극 활용하여 국가 재정을 보완하고 사업 추진 일정을 앞당기겠다. 지금 유동자금이 삼천조가 넘어서고 있죠. 그만큼 투자할 곳이 마땅치 않아서 지금 멈춰있는 유동자금 삼천조입니다. 민간에서는 새로운 사업을 발굴하여 사업 제안을 검토해왔으나 민간에서 제안하는 사업은 성사율이 낮죠. 왜냐면 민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익을 얽히면 또 여러 가지 이제, 어, 일이 delay가 되는데, 국가에서 그 일을 추진한다면 그 속도나 또 확실성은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 이에 국토부가 우선 검토 대상 선정 기준을 제시하였고, 민간 제한 사업 추진 의지를 밝힐 만큼 국가에서 하는 거니까 불확실성이 제거가 되면서, 그러니까 하이 리스크가 아니라 로우 리스크가 된 것입니다. 민간에서 적극적으로 투자 사업에 참여, 왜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또한 민간에서 새로운 사업을 제안할 경우 재정사업, 정부 고시 사업과는 달리 예타, 예비 타당성, 이것이 가치가 있는지, 어, 수익률이 있는지 기본 계획된 절차를 거치지 않고 이런 procedure 절차를 거치지 않을 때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협약에 따라 사업비가 적게 투입하는 만큼 모든 것이 예산의 문제죠. 신규 사업들이 굉장히 속도가 빠르게 추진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도 분야 민간 제안 사업 추진 방안, 재정 여건들을 고려하여 철도 민간 제안 사업을 적극 장려하되 기존 철도 사-, 계획과의 정합성을 유지, 경제성, 재무성 확보 가능성, 철도의 공공적 성격들을 중점 고려할 대상 사업을 선정하겠다. 그래서 민간 제안 우선 검토 대상 선정 기준안인데요. 국가 계획과의 정합성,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그래서 국가철도망 이공삼공 있죠. 반영된 노선을 선정하되 사업성 개선, 정책 효과 달성을 위한 일부 변경을 허용하겠다. 당연히 전체적인 그런 바운더리, 어, 바운더리 있죠. 일부 노선 및 역 변경 등 철도망 계획의 취지를 훼손하지 않는 경우, 철도 공공성을 유지하기 위해 간선 기능 노선을 원칙적으로 제외하고 단절 구간을 보완하며, 그다음 이쪽에 하이라이트네요. 단절 구간을 보완하며 신도시 교통 여건 개선 등 정책 효과를 고려하겠다. 삼 기 신도시가 선교통 후 입주기 때문에 개발 속도가 빠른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삼 기 신도시는 유일무이하게 선교통 후 입주, 즉 에스오씨의 꽃이라 할 수 있는 교통을 먼저 깔아준다는 건데요. 교통 전철이 들어가면 당연히 역세권 개발에 들어가면서 용도 변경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필요성, 시급성이 인정되나 현재 정부 계획만으로 타당성이 부족한데 어, 사-, 사업의 타당성을 개선하여 제안하는 비티엘 방식 사업 등만 제한적 검토를 한다. 그다음 타 노선의 영향 최소화를 위해 가급적 다른 노선과 공용 없이 단독 운용이 가능한 제안만 선정을 하고요. 다만 사업에 급하다, 시급성, 중요도가 인정될 경우에는 기존 도시 광역철도 연장 등, 솔직히 광역이라는 것은 연결을 해주기 때문에 그 범위가 굉장히 큽니다. 단독 운용이 불경, 불경할, 불가능할 경우라도 선정을 하겠다. 비티엘 중심으로. 창의적 사업계획, 사업비를 절감하고요. 교통수요 확대 등을 통해 정부 지자체가 검토한 계획보다 경제성, 효과성을 높일 필요가 있다. 왜냐면 이게 국가와 민간에서 같은 하기, 같이 추진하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겠죠.
사용자 부담 및 정부 부담금이 최소화되는 사업 방식 계획을 장려하고요. 노선 차량 기지 등 사업계획, 사업 방식에 대해 관계기관과의 사전 협의를 거쳐 수용 가능성이 클 경우 우대를 하겠다. 근데 요즘도 지금 이전에는 굉장히 수용이 강제적인 것이어서 국가에서 뺏는 건데 지금의 수용은 좀 개념이, 개, 어, 개념이 다릅니다. 지금 수용은 이제 지주들이 수용을 싫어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시지가와 현 시세, 현재 시세와 그다음에 감정평가사들을 고려해서 이 세 가지를 총 평균을 내서 하기 때문에 어, 본인 지주들의 땅이 도, 어, 수용을 당하더라도 이득이, 플러스 이득이 있기 때문에 반발을 하지 않는 거죠. 국가 지자체 개발 사업과의 연관성, 타 다른 노선 내의 영향, 또 민원 처리 계획, 기타 정부 정책 방향 부합 여부를 고려해서 어, 사업 추진 여부를 여기서 키워드는 신속히 결정하겠다. 지금 뭐 절차를 굉장히 간소하겠다 이런 내용이 보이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국가계획과의 정합성, 단독 운영 가능성, 창의적 사업계획, 관계기관 협의 등을 주요 검토사항을 제시하고 있고요. 철도의 공공성은 당연히 유지를 해야겠죠. 국가사업이고 국민 세금을 하는 거니까. 여기에 민간의 새로운 아이디어는 크리에이티브 아이디어는 적극적으로 수용하겠다. 그다음 국토부는 이 기준에 부합하는 사업을 민간에서 제안할 경우 민자 적격성 조사 등 후속 절차를 신속하게, 그러니까 지금 이 공문자료의 키워드는 신속성입니다. 그리고 예산이 다 갖춰져 있고 국가와 민간이 같이 할 때 국가에서 어떤 리스크를 굉장히 최소화시켜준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절차를 지금 간소한다는 얘기가 앞부분에 나왔었고요. 철도국장은 심각한 교통난을 해소하고 어려운 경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정부와 민간의 하나된 노력이 필요한 상황이다. 민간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린다. 그래서 요지는 굉장히 절차가 간소해진다. 철도 분야 민간 제한, 민간 투자 사업 확대된다. 이렇게 나오면서 굉장히 간소하게 된다. 그래서 여유자금과 창의성을 적극 국가 재정을 보완하고 추진 일정을 앞당기겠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께서 이제 이런 국가 국토교통부 제, 어, 자료들을 많이 보시면서 또 감을 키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민간에서 새로운 사업을 제안할 경우 재정 사업, 그 다음에 예타 조사, 기본 계획 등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 협약에 따라서 사업비가 적기에 예산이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신규 사업들이 빠르게 추진이 된다. 이런 내용이 빠른 속도로 추진될 수 있을 것 보인다. 이것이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역시 이제 아침에 말을 하니까 조금 발음이 정확하지 않은 거 죄송하고요. 오늘 하루도 기분 좋고, 어, 생산적인 그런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꾹 눌러주세요. 안녕.